주님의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본문 말씀 가지고 바람같이 불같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에 오순절 성령 강림이 어떻게 임하셨는지, 그리고 그 성령의 임하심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지를 깨닫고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앞뒷 사람에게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평화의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지난주에 결석자들이 많았는데 또 이렇게 오늘 다시들 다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지난주 우리는 오순절 홀연히 하늘로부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순절이 됐을 때 성령께서 홀연히, 즉 갑자기 오셨습니다. 사실 우리의 입장에서는 홀연히 갑자기 오신 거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 때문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오순절 날에 성령께서 하늘에서 이 땅 가운데 임하셨고, 놀라운 것은 우리 안에 뭐 하게 되셨다? 내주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성령이 사람들 가운데 내주하시지 않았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고, 이것을 통하여 에클레시아, 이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인 뭐가 탄생했다? 교회가 탄생했다라는 말씀 우리 지난 시간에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오순절 홀연히 하늘로부터 성령께서 어떻게 임하셨고 그 임하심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말씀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2절 말씀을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자, 홀연히 하늘로부터 무슨 소리가 있었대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안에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즉, 이 집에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분 거는 아니죠. 그죠? 마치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뭐가 들렸어요? 소리가 어디로? 귀로, 청각적으로 들렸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왜 성령님이 하늘로부터 임하셨을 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을까라는 질문을 던져야 할 것입니다. 제가 3년 전에 똑같은 설교 제목을 가지고 바람같이 불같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 전했습니다. 3년 전에 했던 말씀 기억하시죠? <laughs> 예, 뭐 지난 말씀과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그때 이제 나누었던 건데 왜 바람인가? 자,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 성령의 이름을 보면 왜 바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성령을 히브리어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말로는 성령을 뭐라고 하냐면 루아흐라고 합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루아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령을 뭐라고 한다? 루하흐 합니다. 자, 그리스 사람들, 헬라 사람들이죠. 신약에서는 이 루아흐를 뭐라고 하냐면 하기오스 프뉴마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기오스 프뉴마. 예, 그런데 여기서 루아흐와 프뉴마가 밑에 제가 무슨 뜻인지 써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영, 숨, 호흡, 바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아흐 하면 성령이기도 하지만 또 뭐도 루아흐라고 해요? 호흡, 숨, 미풍, 바람, 이것도 루아흐라고 합니다. 또 프뉴마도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누구의 숨인 거예요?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바람, 하나님의 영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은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우리 성경을 보면 뭘로 만드셨다고 하죠? 흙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원어로는 이 흙이 아파르거든요. 근데 아파르는 원래는 흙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티끌, 먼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들 때 뭘 모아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흙, 먼지, 티끌을 모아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모양을 만들었지만 만들어봤자 그건 뭐예요? 흙이고 먼지고 티끌입니다. 흙과 먼지와 티끌 이런 거는 우리가 가치가 있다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무용하고 무능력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티끌이고 먼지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먼지에, 그 티끌에, 그렇게 만든 그 형상에 하나님이 뭐를 불어넣으십니까? 생기를 불어넣으십니다. 생기를 다른 말로 하면 바람, 또 숨, 또 생명, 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랬더니 사람이 뭐가 되었다? 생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움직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통치하는 존재로서 그렇게 위대하게 쓰임받는 존재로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뭐가 있었기 때문에? 숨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호흡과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바람을 사람에게 불어넣었을 때 무용하고 의미 없고 무가치한 티끌과 먼지 같은 인간이 뭐가 되었다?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을 닮은 그런 존재로 변화되어서 세상을 통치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본문을 다룰 때 꼭 나오는 말씀이 에스겔서의 37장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봤는데 골짜기에 뭐가 가득했어요? 마른 뼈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언했더니 마른 뼈들이 생기고 다시 이렇게 조립이 되더니 살이 생기고 피부가 생깁니다. 그러나 여전히 생명이 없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대언해라, 생기야 들어가라 라고 내가 명하노니 네가 그걸 대언하라 라고 했을 때 에스겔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생기야 들어가라 라고 했더니 그 마른 뼈들이 뭐가 되었다라고 쓰여 있습니까? 큰 군대가 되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마른 뼈들, 소망 없고 가망 없는 존재들이 큰 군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호흡, 숨, 이것은 임하였을 때 그 무가치한 것들에게 가치를 부여하고 무의미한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생명 없는 것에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하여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바로 누구의 역할이다? 성령의, 하나님의 숨이요 하나님의 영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홀연히 하늘로부터 이 온 집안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그곳에 가득했던 겁니다. 당연히 그것을 통해서 누구에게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이 마른 뼈와 같던 이 아파르, 흙 먼지 같던 제자들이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변화의 역사는 우리가 다음 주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이곳에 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이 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자, 이걸 보면 우리가 명확하게 봐야 합니다. 어떤 것이 보였어요? 불의 혀처럼, 그죠? 갈라지는 것들이 누구한테 임했어요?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게 그냥 막 뜨거운 불이 임하다기보다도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하나님의 뭐가 불꽃이, 불길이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설교 시간에 많이 말씀 나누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은 뭘까요? 바로 불입니다. 불을 다른 말로 얘기한다면 빛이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횃불의 언약, 하나님이 횃불로서 임하셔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언약을 맺으셨고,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라는 것을 최초로 알게 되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알렸는데 그때 어디에서 만났어요? 시내산에서 불타는 가시덤불. 불은 타고 있지만 가시덤불은 타지 않죠. 그죠? 그 불꽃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도 시내산 위에 뭐가 임하였냐면 불이 임하였다라는 것이고, 성막과 성전을 봉헌할 때도 제단에 불이 떨어졌고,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자들과 영적 전쟁을 할 때도 하나님의 제단 위에 뭐가 떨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불은, 성경에서 불은 뭐의 임재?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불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불이 떨어질 때, 그 성령의 불이 떨어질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불은 빛을 내어 어둠을 사라지게 하고 우리가 두려움을 내어 쫓고 온전히 볼 수 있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불은 사람의 심령을 뜨겁게 만들어 줍니다. 또 하나님의 불은 인간의 죄악과 더러운 것들을 불태워 소멸하여 정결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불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변화시키는 역할을 바로 뭐가 한다? 성령의 불이 이 일을 감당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앞에는 뭐가 나왔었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두 번째는 불꽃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바람은 어떻게 임했냐면 온 그 집안에 어떻게 했대요? 가득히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공동체적으로 임했다라는 겁니다. 모두에게 동일하게 똑같이 바람 같은 성령의 임재가 임했고, 두 번째, 그런데 불은 어떻게 임했대요? 각 사람 위에 한 사람 한 사람씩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역사는 공동체적인 동시에 또 어떨까요? 개개인의 성향과 개개인의 마음에 맞도록 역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내가 성령 받았다라고 했을 때 내가 성령 받은 것을 딴 사람이랑 똑같이 매칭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이성적인 사람에게는 이성적인 성령의 불로, 그죠? 감성적인 사람은 감성적인 성령의 불로, 이런 식으로 자신의 성향에 맞게 하나님의 불이 각 사람 위에 임하였고, 그러나 그것은 공동체적으로 함께 임하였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현상이었죠. 직접 뭐로 들었어요? 귀로 들었습니다. 직접 뭐로 봤습니까? 눈으로 보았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곳에 모여있던 이 120명의 제자들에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4절 말씀 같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아멘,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러 나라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한 게 아니라 누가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누구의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을 하나님의 언어로 선언하고 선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소리를 낸 게 아니라 성령의 소리를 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방언은 여기 이제 본문에 나온 것처럼 통상적으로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영적 언어로서의 방언이 아니라 실제적인 언어로서의 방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여기 이제 방언 은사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방언 은사를 받았는데요. 그런 우리가 하는 방언과는 다른 방언이었습니다. 각 사람들이 다 어느 나라 말을, 다른 나라 말을 실제적으로 했다라는 거죠. 우리 9절에서 11절을 볼까요? 우리 성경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우리 9절에서 2장 9절에서 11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아멘. 여기 보면 어느 나라 말이 나왔습니까? 예, 제가 영상 준비해 놨는데요. 띄워주시겠습니까? 어느 나라 말이냐면 첫 번째 어디 말? 바대인의 말, 메대인의 말, 엘람인의 말, 메소포타미아, 유다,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 로마, 그리고 그레데, 아라비아 말로 최소 15개 나라 말을 누가 한 거예요? 이 모여있는 제자들이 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의 세계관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세계라고 여기고 생각했던 그 모든 나라들이 대부분 이 날에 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 모였을까요? 이 날이 무슨 날이었습니까? 오순절이기 때문에 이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 사람들이 이 15개의 나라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에서 막 수근수근 소리가 나면서 기도 소리가 나면서 큰 소리가 났는데 누구의 말로 들리는 거예요? 자기 지역의 언어로서 그 얘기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3355 이곳으로 모여들기 시작하게 됩니다. 요즘식으로 우리가 바꾸어서 말한다면 갑자기 사람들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다가 여기 앉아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은 중국어로, 어떤 분은 일본어로, 프랑스어로, 러시아어로, 독일어로, 영어로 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없는 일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죠? 여러분이 갑자기 영어를 하고 프랑스어를 하고 독일어를 하고 일본어를 중국어를 아주 유창하게 구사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일이 일어났을 수 있었던 것은 누가 임하였기 때문이다. 바로 성령이 임하였기 때문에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 서로의 언어가 불통으로 소통이 되어지지 않았는데 이 성령이 임하시자 뭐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소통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 방언의 역사의 방언의 은사의 큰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서로 뭐가 이루어졌다? 소통이 이루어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이 방언으로 무슨 말을 했을까요? 그것이 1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우리의 각 언어로 뭐를 들었대요? 하나님의 큰 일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수많은 언어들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이 성령의 충만함 받은 제자들이 이 수많은 언어로, 각 언어로 뭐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요? 하나님이 하신 큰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방언의 은사가 지향하고 있는 게 방향성이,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언의 은사에는 많은 오해와 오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언 받은 사람이 뭐 받은 사람이다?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방언 못하면 성령 충만, 성령 세례 못 받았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린 말입니다. 전혀 전혀 틀린 말입니다. 그냥 방언은 필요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사일 뿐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믿음이 있고 또 영성이 있고, 그죠? 어느 정도 신앙 연륜이 있고 그레이드 up가 있다면, 어느 정도 내가 단계가 됐다면 뭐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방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하는 분은 굉장히 기도 많이 하시고 영적인 분이고, 방언을 못하는 분은 그런 분이 아니다라는 이런 오해가 한국교회에 굉장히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방언을 하려고 엄청 노력을 하죠. 제가 이 방언에 대해서 재밌는 얘기들 들은 얘기가 많습니다. 방언 못하면 이렇게 하면 된다. 네 숟가락 내 숟가락, <laughs> 네 숟가락 내 숟가락, 네 숟가락 내 숟가락, 네 숟가락 내 숟가락 이렇게 하면 <laughs> 네 숟가락 내 숟가락, 네 숟가락 내 숟가락 하면 뭐같이 들려요? 방언같이 <laughs> 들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집회를 가보면 목사님이 이 시간에 방언 은사를 준대요. 자기가 뭐라고 방언의 은사를 줘요? 방언의 은사는 누가 주는 거예요? 아, 성령이 주시는 건데 막 이제부터 기도하겠다고 혀에 힘을 꽉 주래요. 제가 이제 그런 집회도 갔었는데, 저는 방언 은사를 받았지만 딴 것 때문에 갔었는데, 힘이 입에 힘을 꽉 주고 소리를 내면서 기도하다 보면 혀가 꼬인대요. 당연히 꼬이죠. <laughs> 혀에 힘을 주면. 그리고 소리가 난대요. 그리고 뭐 샬랄라 랄랄라 뭐 이런 소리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걸 그냥 두라는 거예요. 제어하지 말고 계속 두다 보면 그게 다듬어지면서 좋은 소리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것은 은사가 아니라 그냥 자기 암시고 자기 최면이라고 봅니다. 아마 한국교회에 그런 식으로 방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제가 방언을 옆에서 하는 걸 들었는데 이분이 어떻게 방언을 하냐면 빵빵빵 빵빵빵 꾀꾀꾀 꾀꾀꾀 이걸 한 시간 동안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방언을 해석하자면 빵빵빵 누군가를 사단을 죽이는 거죠. <laughs> 꾀꾀꾀는 사단이 뭐한다? 죽는다. 이런 개념으로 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만 가지 여러 가지 이상한 그 방언들, 방언도 아닌 방언들이 굉장히 한국교회를 어지럽히고, 내가 그거 받았으면 나는 굉장히 영적으로 탁월하고 방언 못하는 사람은 뭐 못하는 것처럼 하고. 여러분, 목사님은 방언 할 수 있어야 돼요? 못해도 돼요? <laughs> 그죠? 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우리는 생각한다고요. 우리 목사님은 방언을 못해. 목사님 기도가 부족하고면. 저는 다행히 <laughs> 방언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헬라어로 이제 주기도문을 외우는 겁니다. Πάτερ ἡμῶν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 하면서 이 주기도문을 계속 반복합니다. 그러면 그 언어가 아름다울까요? 안 아름다울까요? 아름다워요. 그러면 성도들이 목사님 방언할 때마다 막 은혜를 받는 거예요. 목사님 계속 주기도문을 하고 계시고, 그러다가 성도님 한 분이 어떻게 하다가 헬라어를 공부하게 되면 이제 그때 들통이 나는 거죠. 아, 우리 목사님은 방언이 하나 뭐를 외우고 계시구나. 주기도문을 외우고 계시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한국교회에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마치 방언이 그 사람의 영성의 어떤 단계, 그리고 영적 성숙의 깊이, 그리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는가, 그리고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함을 받았는가의 어떤 잣대로 적용되어지는 것은 너무나도 이제 큰 오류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방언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뭐가 이루어졌다고 했어요? 불통이었는데 그것이 무엇으로 바뀌었다? 소통으로, 세계 각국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나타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뭐를 보여주고 있냐면 방언의 은사는 선교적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자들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갈릴리의 이제 이스라엘 말 또는 아람말을 쓰고 있는 이 제자들의 만이 아니라 이 제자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큰 일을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세계 각 나라의 언어로 들려지도록 하나님이 뭐를 내리신 거예요? 방언의 은사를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해석이 제가 너무 과한 해석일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교사들이 가면, 선교지에 가면 가장 먼저 뭐부터 할까요? 뭐부터 배울까요? 그 나라의 언어부터 배웁니다. 왜 언어를 배울까요? 그 나라 사람들과 뭐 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뭘 소통하려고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소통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언어를 배우고 그 언어로 뭐를 번역해요? 성경을 번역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교사들에게 뭐의 은사가? 방언의 은사가 너무나도 필요하겠죠. 저는 이것이 방언의 은사가 의미하는 그 핵심적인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이 말씀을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방언을 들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들을 높이며 자랑했다라는 것이죠. 종합해 본다면 오순절 홀연히 하늘로부터 누가 임하셨어요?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셨습니다. 세 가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귀로 뭐가 들렸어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렸고, 눈으로 뭘 보았습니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불꽃이 각자 머리 위에 임한 것이 보였고, 최소 몇 개의 언어로? 15개의 언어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더 많은 언어로 기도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 각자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 일이 뭐가 임하였을 때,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었을 때 이 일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것이 의미하는 뭐가 무엇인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은 더 이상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딱 몇 번의 사건이에요? 유일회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이 한번 있었던 것처럼 오순절 성령 강림도 한번 임하신 겁니다. 동일한 사건이 다시 일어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미 그때 누가 오셨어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다시 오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안에 누가 계세요? 할렐루야. <laughs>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내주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여기서 예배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더 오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니까요. 이미 우리 안에 누가 계시니까, 성령이 내주하시니까 언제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영원히 성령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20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은 그냥 사람들 몇 사람들이 했던 그런 신비한 종교 체험, 내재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이었다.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때 나누었던 역사성을 가지고 있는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120명이 어떻게 했어요? 귀로 실제로 뭐 했어요? 들었어요. 눈으로 실제 뭐 했어요? 보았어요. 말로 실제로 세계 각국의 말들을 흘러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신비한 체험을 해서 믿음이 좋아지고 간증을 하는 차원들을 넘어서 실제적으로 이 성령 충만함을 받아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이 방언을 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그저 나의 어떤 신앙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크신 일을 선포하는 그 소명에 반응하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이 성령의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되고 보게 되고 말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했던 성령을 통해서 누가 변화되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변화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목적이 변화되어지고 성품이 변화되어지고 믿음이 변화되어지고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되었고, 여태까지 내 삶을 누가 다스렸냐면 내가 다스렸습니다. 예수님에 따르는 것을 내가 선택해서 했는데 이제는 그것의 주체가 누가 됐냐면 성령이 주체가 돼서 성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일들이, 이 제자들을 변화시키는 일들이 이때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역사였고, 두 번째 제자들을 변화시키는 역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이제 우리가 보면 다음 시간에 우리가 보겠지만 이렇게 불같이 바람같이 임한 성령을 통해서 이 제자들의 심령이 변화되어지고 그들이 방언을 하게 됐을 때 3, 3, 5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이게 되죠. 모인데 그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언어로 듣게 되지? 라고 하면서 의문을 제기하고, 어떤 사람은 저 사람들이 대낮부터 술에 취했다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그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뭐를 시작할까요? 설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설교를 듣고 몇 명이 돌아오게 되냐면 3,000명이 회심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나타난 것은 몇 명이 회심했다? 3,000명이. 세계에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유대교로 개종한 수많은 외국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믿기로 결정하고 그렇게 3,000명이 회심하는 선교적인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자, 결론 내리면, 즉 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가? 불같이 임하시고 바람같이 임하셔서 우리 안에 방언이 터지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사가 나타나고 하는 것이 왜 있어야 하는가? 첫째, 우리를 뭐한다? 변화시키는 놀라운 은혜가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소명과 사명을 발견하게 하고 선교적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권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은사를 받으시려고 하고 왜 방언을 받으려고 하고 왜 성령 충만함을 받으려고 합니까? 우리는 지극히 개인적으로 내가 더 강한 믿음을 갖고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더 신앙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려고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성령 충만함을 구하는 경우가 많은데, 성령 충만함은 우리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변화를 일으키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변화시키는 역사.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역사가 성령 충만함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음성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같이 그 성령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숨을 여러분에게 충만히 불어 넣으셔서 여러분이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파르 같은 티끌과 먼지 같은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나는 하나님의 군사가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의 혀처럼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빛으로 임하셔서 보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뜨겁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신뢰하고 충성하여 성품의 열매, 영혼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불통이 있는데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불통의 소통의 길이 열어주셔서 이제 사람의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어, 예수님의 언어, 사랑의 언어, 공감의 언어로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세상과 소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구주되심을 증언할 수 있는 우리 음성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